다온공인중개사 정수장입니다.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입니다. 아직 장마가 끝나지 않아 집중호우 등 비 피해가 끊이지 않습니다. 우리 이웃님들은 장마기간 비 피해 없도록 재해 예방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포항 소형 토지매매 기북면 탑정리에 소재하는 저렴한 소형토지 매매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조용한 시골마을 끝자락에 자리하는 소형 토지로 주말주택이나 세컨하우스를 건축하여 전원생활을 즐기실 수 있는 토지입니다. 그럼 간단한 공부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소재는 경북 포항시 북구 기북면 탑정리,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지목은 대지입니다. 토지 면적이 이백구십사 제곱미터 팔십구 평이며 거래 형태는 매매이고 매매 가격은 몽땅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지대가 높아 앞으로 마을 전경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며 뒤로는 경치가 아름다운 산세들로 둘러싸인 말 그대로 경치 좋은 청정지역의 매물입니다. 마을 끝자락에 소재하는 지목이 대지인 토지라 농지 전용 부담금이 없으며 인근으로 전기는 물론 마을 상수도 관로까지 인입되어 있어 건축 시 많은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토지입니다. 접근성을 살펴보면 기북면 사무소 소재지까지는 십 분 거리이며 포항 시내까지는 삼십 분 거리입니다. 그리고 서포항 인터체인지까지는 십오 분 거리로 인근 타 도시에서의 고속도로를 통한 접근도 용이합니다.
포항 인근이나 기북면 인근으로 소형 주말주택 부지나 세컨하우스 부지를 찾으시는 분들은 많은 관심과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항상 고객의 입장에서 고객을 먼저 생각하는 다온공인중개사 정소장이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문의사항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